이 호박은 약호박이기 때문에 껍질이 엄청 단단해요. 그리고 돌덩이처럼. 그래서 어, 이거를 자를 때는 손도끼 있지요. 그걸로 이렇게 탁탁 돌려가면서 이렇게 골대로 치시면은 잘 끊어집니다. 근데 집에서 하실 때는 너무 힘들어서 이거를 칼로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서로 이렇게 탁탁 치면은 망치로 해도 잘 안 들어가요. 그래서 칼을 먼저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 칼 끝을 톡톡톡톡톡 친 다음에 이제 칼이 안으로 들어가면은 공간이 느껴집니다. 그럴 때 이 칼을 이렇게 숙여서 이렇게 밀으면은 그래도 잘 주방에서 자, 이렇게 일단은 이렇게 갈라주시면 됩니다. 아주 단단하게 잘 익었어요. 어우, 향기도 좋고 씨를 좀 받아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약호박이라 어우, 너무 예뻐요. 이게 토종 약호박. 씨가 엄청 많이 나오는데 이 호박 속은요 드시기 안 좋으니까 이렇게 해서 파가지고 물을 끓일 거예요. 긁으면은 잘 긁어집니다. 요걸로 칼로 하시면 위험하니까. 고프로 정지.